롤 티어 그 다음에
이겨보겠습니다. 서리 뽑아주세요.
주서리 왔다. <laughs> 나이스. 자, 그럼 잠시만. 야, 이거 그거 못하나? 투명으로 못하나? 진 팀은 술 먹방을 하셔야 합니다. 진 즉시 바로 오셔야 합니다.
아, 잠깐만. 맞아?
오늘 옥규랑 내랑 술 먹방 할 사람들 딱 두 명 보인다.
아, 근데 좀 져서 서리 벌도 한번 주고 싶은데.
아, 제발 나 좀 살려줘.
나 서리 벌 주고 싶은데. 아, 팀으로 뽑으면 안 됐는데 봉준이 형 우리.
살려줘.
서리 누나.
아?
아니 누나도 이제 새벽에 이제 술 마시러 나오고 그래. 이제 누나도 이제 결혼해야지.
아니 지금 밑밥 까는 거 아니지?
네, 나오자.
아니야.
뭐라지?
누나 시원하게 하고 시원하게 술 먹방 하면 되지. 뭔 소리 하는 거야.
안돼.
그게 아니. 그러니까.
패배 패배.
자, 나 때문에 졌다.
어이가 없다.
쏘리. 아니 주서리, 아 그 주서리 주서리 이쁘네 오늘.
오늘. 그러게.
잘 나와, 캠발 잘 나오는데.
아니 주서리 살 존나 쪘다. 아니 진짜. 아니 주서리 살 존나 쪘다 진짜. 봐봐 주서리 살 찐 거 봐봐 지금. 말이 안 되잖아. 어? 아니 진짜 주서리 살 왜 이렇게 많이 쪘어? 아니 허벅지가 나랑 비슷한데? 아니 진짜로.
잠깐만.
아니 주서리 뭐야?
나보다 많은데?
어.
아니 망구도 이제 망구 누나도 만나야지 이제.
그래 누나 좀 만나.
아니 옛날 소개팅도 했잖아 형 봉준이 형이.
진짜. 아 그때 아니 저 누나 그거였어 진짜. 그냥 다 장난이었어.
아
거기 나온 사람들 다 그거였잖아.
진짜로?
방송하러 온 사람들.
누나 진짜로 좋아하면 누나 받아줄 거야?
<laughs> 아니 그걸 알아가야지.
아이 봐봐 누나 너무 보수적이야 진짜로. 얘 누나는 얘를 좀 섞을 필요가 있어. 너는 좀 얘, 누나 좀 배워.
맞아.
넌 둘이 퓨전해야 돼. 둘이 좀 섞여야 돼.
좀 섞어라.
반반?
반반을 좀 섞여야 돼.
아 선생님 근데 외롭진 않아? 맨날 혼자 있으면 외롭진 않아?
그러니까 외롭지.
나 늘 혼자였어서 별로 안 외로운데.
와 저거 봐봐. 얘는 이 6시간도 못 참아가지고 맨날 밖에 나가는 애인데.
맞아.
이건 진짜 바뀌어야 된다니까 진짜.
이제 반반 섞으면 좀 맞긴 하겠다.
그래.
그래 좀 섞어. 기동이가 맨날 새우공장 출석 체크하잖아.
그래.
그런 말도 아니 선영아 사람 좀 만나. 친목도 안 하잖아 누나.
그래.
친목도 안 해.
안 해.
어 왜?
그냥 귀찮아서.
진짜 안 나와 집에서 불러도 안 나오고 놀자고 해도 안 나오고.
맞아, 나 친구도 한 진짜 한 달에 한 번?
와 진짜? 아 그럼 누나 방송은 쉬어?
일주일에 한 번 쉬어.
누나는 방송이 맨날 켜져 있는 것 같아.
방송 진짜 열심히 해.
그러니까.
맨날 아침까지 하긴 하더라 진짜.
열심히 벌어야죠, 여러분.
누나 벌어서 뭐 할 건데?
혼자 살려면
아 누나!
혼자 산다고?
아 누나 결혼할 생각이 없어?
왜 그래?
아니 그건 아닌데 좋은 사람 만나면은 하지.
어. 아 그건 맞는데, 아니 그래도 이게 BJ 중에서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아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
그래.
아 근데 이거 없다라는 거 거짓말이다, 맞지 기룡아?
좀 있을 거 아니야.
맞아, 맞아.
좀 얘기.
서리나 누구?
그니까.
이 사람 진짜 좀 약간 사람으로서 괜찮다.
맞아.
아 그러니까 사람적으로 괜찮다. 아 이 사람 참 사람 괜찮더라.
사람적으로 괜찮다?
사람 괜찮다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나도 있잖아. 나도 나까지 포함.
너는 가족이야.
<laughs> 어.
어 진짜 생각하니까 잘 안 나오는데?
와, 그런 몇 년을 방송을 했는데 그걸 해?
아 그런 걸 아 신기하다.
신기하다. 와, 근데 그럼 정체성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
뭔 개소리야, 나 남자랑 사귀었어.
어? 진짜 남자 관심 없는 거 아니야?
아니 나 남자랑 사귀었어.
아예? 아, 사귀었어? 아, 그래?
응.
아니 누나 모쏠 아니야?
오.
30살 때 첫 연애 했어.
아 진짜?
맞아?
응.
아 근데 누나 몇 달 만나서 데이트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그랬지.
한 2주, 3주에 한 번씩 만났어.
그랬을 것 같아.
아
아.
아 근데 약간 장거리기도 했고 그래서 좀
진짜 저건 아니지.
음.
빡셌어 만나기.
에이. 야, 너 남자친구 2주에 한 번씩 만날 수 있냐?
전 안 사귀죠.
맞지?
<laughs>
절대 못 사귀어. 어떻게 사귀어?
전 남자친구 사귀면 그 옆집으로 이사 가요. <laughs>
아, 뭐야, 그걸 왜 말해,
맨날 보고 싶어서. 아,
아니 유사 동거
기룡아.
왜? 너라고 안
아니야?
아, 진짜 그걸 왜 말해?
했잖아! 아니, 왜?
아니 유사 동거인데?
아, 뭐야, 얘. 어디까지 포장하는 거야?
왔어! 서포터 왔네. 우리 서포터.
의자.
아, 가운데 앉아, 가운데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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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저 일단 저 담배 하나만 피고 가도 될까요?
내가 부탁 갈게, 내가.
담배 하나 펴.
다 먹어가지고.
어? 어디서 본 거 같은데? 골든벨 롤비 특집 나왔어요?
야.
아니 다른 아 서리님 없었을걸요?
아 아니구나.
맞아.
아니.
네.
다른 분인가 보다.
아, 진짜 누나, 너무하다, 진짜.
누나 진짜.
맞아, 없었을걸요?
아 헷갈렸다.
아, 진짜 누나 너무하다.
아 쏘리요 쏘리요. 아 쏘리요 미안합니다.
아, 진짜 이건 아니지.
오락가락해요.
아, 나 진짜 뭐 다른 사람 보고 뭐 착각해가지고 그래. 안주 좀 더 시켜줄까?
아, 아니.
과일이요.
과일 시켜줘?
네.
과일이랑 또 뭐 먹을래? 먹태?
네.
오, 저 먹태 좋은 거야?
아 신신포리는 목태.
어, 좋네, 좋네.
왜 이렇게
예, 목태
나
비싼 것만
괜찮.
빼자.
비싼 것만 얘기해?
<laughs> 봐봐, 우리 망구 나밖에 안 챙긴다니까. 그래.
짠.
짠.
와, 메뉴판을 보신다고? <laughs> 어.
뭐 이거 다 마셔.
어이, 누나, 야, 누나, 야, 잘 마시네.
아, 누나 어제 무례한다?
아, 근데 누나.
진짜?
너무 잘해.
응.
아, 뭔가 누나는 좀 약간 그런 그게 있다.
왜? 뭐?
뭔가 좀 약간 알려주고 싶은 그런 그게 있다.
아이, 알 거 다
타락시키고 싶은 거?
아, 씨발, 뭐 타락이야.
알아.
야, 아니.
따라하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말이?
그래! 더럽히고 싶은 거.
아, 뭘 더럽히고 싶어.
아, 근데 서리 누나 진짜 내가 3년 전에 알았거든? 처음에 존나 예뻤는데.
어?
진짜.
아, 그래. 몇 년 전에.
그때 존나 얄쌍했어, 그때는.
<laughs>
지금, 어?
지금은 안 얄쌍하단 말이야?
아, 누나도 알잖아.
아, 지금.
지금 통통해서 나쁘지 않아. 귀여운 매력.
귀여워, 귀여워.
옛날에 처음에 3년 전에 진짜 얄쌍하고
아
귀여워.
예뻤어.
그때 좀 말랐어 맞아.
맞아.
아, 누나 몇 킬로 쪘는데?
그때
한 5, 6kg?
아.
<laughs>
어.
누나 그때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? 17서리? 그때 전성기였잖아 리즈 시절.
아 근데 불가능해. 그때는 잘 밥도 잘 안 먹었어 그때는.
아니 근데
근데 이게 세월은 어쩔 수 없지 누나.
여러분들 제가 이게 하나 말하면 이제 남자나 여자나 그 살이 찌는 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
어. 뭐야?
남자친구랑 같이 먹어서 살찌는 경우.
많아.
그리고 이제 이성에 대한 그걸 아예 포기한 경우에 이제 찌게 돼요.
<laughs>
아니 근데 공감.
아니 진짜예요.
아 진짜 누나 남자 좀 만나보고 해야 돼. 방심하다 후까.
진짜로. 그래.
만날 수 있을 때 만나야 돼. 지금 예쁘다 하고 동안이라고 할 때 만나야 돼.
아니 누나 진짜 농담 안 하고 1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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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년마다 나이 늙는 게 느껴진다니까 진짜로.
진짜?
결혼 나이 같은 거 생각하는 거 없어요?
35 마지노선. 그 점쟁이가 그렇게 말했어.
아이씨.
아 진짜 뭐라는
왜?
뭔
거야.
왜 웃어?
점쟁이야. 나 전 여친이랑 점쟁이가 결혼한다 했어. 개소리야. 뭐 그런 걸 왜 믿어.
근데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?
존나 패드립 날리네 거의.
<laughs> 잠깐
아니 왜?
아니 뭘 모르는 거
이게 미래!
형
아니
아니야.
근데 결혼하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인생이요.
미래에. 그래. 아 1년 있다 2년 있다 모르잖아.
어, 맞는 말인데?
아니 근데 이상형이 뭔데? 나 궁금해.
주서리?
나?
어, 이상형.
나도 궁금하다.
어.
어.
아 근데 서리 누나, 아 근데 나 정도면 괜찮아. 나 정도면 괜찮아 누나 진짜로.
길룡아, 나 저 정도면 괜찮대.
어.
와 진짜. 야 내가 다 화났어 진짜.
왜?
<laughs>
아니.
왜? 아니 미안한데.
어.
아 미안한데 난 너랑은 절대 안 사겨. 미안한데. 어.
아니 근데 서리 누나도 약간 좀 그런 생각 없어? 약간 섹시한 의상 같은 거 입어보는 아 왜?
아 씨발.
아니 언니 방세 안 팔아?
<laughs> 왜냐면 너무 옷이 너무 맨날 너무 건전해 옷이.
갑자기? 갑자기?
아니 왜냐면 어쨌든 역겜비니까 좀 예뻐 보이고 싶은 욕심도 있을 거 아니야.
아니 어울리는 걸 입어야지 사람이.
<laughs>
오케이 그러지 마. 망구 나 진짜 만약에 좀 약간 야한 옷 입고 오면 나 바로 즐겨찾기 삭제할 거야.
아 그래? 누나도 애교 좀 부리자. 서리 누나 안 되겠다 이거.
나?
어.
싫어.
씨발 가지마 그냥.
씨발.
씨발.
망구 진짜 노망난다 진짜 씨발.
<laughs>
아니 진짜 이 망구가 미쳤나 요즘.
어.
아니 왜 저래 진짜로? 어? 어. 아 막잔하고 마무리하자.
내가 무슨 짠 할 거야 내가 하면.
막잔하고 짠 할까요?
어.
아.
짠. 짠짠짠.
내가 말 사람도 없을 거야. 너무 다 돼 있어서.
언니가 다 먹어도 돼. 국물 다 먹어도 돼. 맛있지?
너 왜 국물 맛있어?
아니
<laughs>
해장했어.
아, 진짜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들. 예, 아, 저는 오늘 낮에 여러분들 중계로 올게요, 여러분들.
감사합니다.
예.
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낮에 중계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들.
고생하셨습니다.
야, 배부르게 잘 먹었다.
그니까.
잘 먹었어 누나?
진짜 잘 먹었지.
잘 먹었어 누나?